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플스토리 파워블로거 파쿠파쿠 콘파쿠입니다. 네, 오늘부터 일본 메이플 스토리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일본 메이플 스토리는 서버가 4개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있는데요. 한국 메이플에 없는 문양이 2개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자, 이거는 옛날에 있던 플라나인가? 아무튼 있는데 제가 일본어를 몰라요. 중학생 이후로 공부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무슨 캐릭터를 키울 거냐면, 저는 한국에 없는 직업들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야토를 키울 거예요. 자, 칸나랑 비스트 테이머 그리고 제트가 있는데 일단은 저는 하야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남캐랑 여캐가 있는데 역시 여캐. 자, 그리고 와, 성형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완전 갓겜 아닙니까? 와, <laughs> 성형 엄청 다양하고 눈 색깔도 바꿀 수 있어요. 헤어는 두 가지가 있고요. 자, 그러면 저는 보라색이 상징이니까 보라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라색 이렇게 하면 제일 만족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 아이디는 영어랑 일본어랑 그런 게 가능한데 일단은 저는 이미 있겠죠. KONPAKU 콘파쿠 아마 이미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냥 처음이니까 BJ라고 할게요. 아, BJ는 좀 싫은데. 아니다, 그냥 BJ라고 할게요. BJPAKU, BJ파쿠. 그리고 일본 메이플 스토리도 지금 버닝 중입니다. 자, 메가 버닝을 키고요. 자, 근데 버닝이 3일인가? 2017년 12월 27일. 3일밖에 안 되네. 이거 3일 안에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혼자 말하고 있는데, 혼자 놀고 있어요, 지금. 이거 생방송을 못 하겠더라고요. 버퍼링이 심해가지고 제가 한번 알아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방송이 가능하면 생방송으로도 진행할 거예요. 저는 지금 혼잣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일본어를 몰라요. 자, 점프가 뭐야? 점프가 안 돼. C야? 오, C네? C. 점프가 C입니다. 계속 Alt 누르고 있었거든요. 일본 메이플 스토리는 점프가 C예요. 자, 그리고 X가 공격키. 자, 레벨 250. 벌써 졸업했고요. <laughs> 농담이고. 자, 아무튼 무슨 스토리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요. 뭐라는 거야? 자, 아무튼 진행 고고 고고싱. 옛날에는 그래도 히라가나나 카타카나인가? 아, 뭐래요. 자, <laughs> 아무튼 읽을 수 있었거든요. 아, 근데 다 까먹었어요. 다시 공부는 안 할 것 같기도 하고, 아, 어떡하지? 일본어 잘하는 사람 섭외해가지고 같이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성지원이라도 되면 조금 알아듣는데, 아, 제가 그래도 음성은 잘 알거든요. 말로 할 수는 있어요. 일본어 아예 모르는 건 아닌데, 자, 됐고. 하야토. 사실 옛날에 하야토라는 직업을 키운 적이 있습니다. 사실은 일본 메이플 했었어요. 그래서 창고에다가 아이템을 다 넣었습니다. 하하. 일단은 곧 끝나가겠죠.
奈落の底より這い出し、天魔の石よ。我が血肉となりて、うつつを。
ああ、さあ、姫君様。
この声は、ハヤト。
ん？女、まだ意識が残っておるのか。
織田信長、これ以上お前の思い通りにはさせない。信長、疾風迅雷。はあ、霞切りの刀が。
その声が耳障りじゃ。
姫君様。
第六天魔界との次元の扉がつながる直前の今、実施に逆らえば何が起こるか、分かっておるのか。
それは私が気にすることではない。
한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요약을 하자면 노부나가라는 악당인가? 누가 악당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노부나가라는 악당이 있고요. 그리고 히메라는 공주, 그러니까 히메가 공주잖아. 공주 이름이 뭐지? 자, 아무튼 공주가 이겼어요. 네, 공주가 제일 셉니다. 이거 같은데. <laughs> 자, 아무튼 이제부터 육성을 시작하도록 하죠. 전직했습니까? 전직을 했습니다. 뭐야? 고! 오, 레벨업 했어요! 신기하구만. 자, 버닝이니까 빨리 레벨업을 하도록 하죠. 뭐야 이게. 됐고. 자, 아, 아이템. 아이템 줘. 그렇지. 오, 레벨 16! 와우. 자, 레벨이 벌써 16이고요. 힘을 찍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포션을 올려두고요. 좋아. 이거랑 이거. 그리고 이건 패시브인가 봅니다. 패시브, 더블 점프, 공격 스킬 됐고요. 일단 더블 점프부터 마스터를 해주고요. 모르니까 일단 패시브부터 마스터를 해주고요. 됐습니다. 점프는 C. 좀 바꿔야 되겠어. 운영자 그리고 유니온 이렇게 있는데 일단 저는 월드 맵을 한번 보도록 하죠. 어디서 사냥을 해야 될 것인가. 자, 여기 레벨 몇이뇨? 17. 키 세팅을 바꾸고 싶거든요. 그냥 점프는 Alt로 하고요. X가 그냥 공격키 내두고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Alt가 더 편해요. 헛. 좋아요. 레벨 17. 에이, 그래도 레벨 17보다는 좀 레벨 높은 곳으로 사냥하고 싶은데, 이게 빅토리아 아일랜드로 가려면 아마 제 기억으로는 여기 오른쪽 아래에서 일단 스킬을 한번 써보도록 하죠. 어?
뭐라고? 렌징상? 렌징장? 자, 아무튼 재밌네요. 뭐 한 것도 없는데 재밌네? 오, 예. 뭐야, 이거 쿨타임이 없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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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아이템 낀 게 없거든요? 와, 완전 셉니다. 데미지가 거의 1000 달아요, 1000. 나 이게 첫 번째 캐릭터고, 근데 데미지가 210 박히네? 연속적으로. 와, 대박입니다, 지금. 와, 엄청 편한데요, 사냥? 자, 레벨 19. 자, 나는 빨리, 여기 못 가네. 아래에 있나 봅니다. 아니구나. 어떻게 나가요, <laughs> 여기? 잠깐만. 여기가 아니고. 여기 위쪽도 아닌 것 같은데. 어디야? 오, 여기야. 뭐지? 응? 뭐지? 10마리 잡으라고? 우와, 이 몬스터 생긴 거 보세요. 귀엽네요. 이게 시프트 스킬을 사용하면 방향 전환이 안 돼요. 최대 4번까지 할 수 있는데 막 좌우 좌우 막 이렇게 안 되네. 다 잡았네요. 펫이 있었으면 좋겠다. 일본 메이플에 현질도 하고 싶네요. 일단 펫이 필요할 것 같아요. 펫. 다 마스터해도 되겠지? 예, 뭐가 뭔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뭐 되겠지. 자, 여기 또 들어가서 몬스터를 잡으래요. 오, 딱 일본스러워. 검이다. 카타나. 오, 레벨 20짜리.
이게 가격이 적혀 있는 거야? 900원에 팔 수 있다고? 맞네? 요 일본 메이플은 상점 가격이 적혀 있나 봐요. 그리고 돋보기로 한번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 버리고. 창고지기! 창고지기 어딨냐? 이 중에서 창고지기가 여기 있다. 제가 일본 메이플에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90만 메소랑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일단은 포션을 가지고 오고요. 말기한 주문서도 가지고 오고, 귀걸이를 장착하고. 아, 나가고 싶은데. 내가 분명히 여기로 나갈 수 있지 않았나? 내 기억으로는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昇竜戦。
아, 여기네. 맞네. 여기 못 가고. 오, 왔다, 왔다, 왔다. 맞아, 여기였어.
昇竜戦。
아까 못 온 것 같았는데 이상하네요. 근데
昇竜戦。
데미지 보소. 와. 자, 저는 골렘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빅토리아 아일랜드로 가려면 여기였던 걸로 기억해요. 여기 얘한테 말하면 갈 수 있거든요. 아무거나 눌러보죠. 여기 어디야? <laughs> 여기 레벨 때가 160. 잘 모았다. 일본어 공부 좀 해야 되겠어. 그냥 아무거나 눌러봐. 처음으로 왔네요. 오, 여긴 뽑기인가봐. 퀘스트. 뭐 줍니까? 아, 경험치도 안 주네. 다시 나가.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거인가요? 오, 왔네! 드디어 왔습니다. 레벨 22대. 아, 여기에 가도 될 것 같아요. 와, 사람 많아요? 여기에, 근데 왜 사람 많지? 누구 BJ가 막 이동했나? 신기하네요. 일본 BJ인가? <laughs> 자, 여기서 잡아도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가 좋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만 같아요.
룬. 룬은 V네요. V로 룬을 깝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거 1000점을 모을게요. 1000점 이거. 1000점을 모으면 궁극기를 쓸 수 있거든요. 자, 궁극기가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데미지 진짜 세다. 오, 위로 올라가네 이거. 자, 이제 1000까지 이제 모아갑니다. 1000까지 모으면 이제 궁극기를 쓸 수 있어요. 그 0차 스킬에 이거 쓸 수 있거든요. 써보겠습니다.
刮目しろ、疾風サミダレ陣。
이야, 멋져요. 보라족의 슬라임. 그리고 이게 또 바꾸는 게 있거든요. 아, 스킬 설명은 나중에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영자가 뭐라고 말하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점프 공격은 안 되네. 이게 점프 공격은 안 돼요. 좋았어. 벌써 레벨이 28. 자, 일단 여기서 레벨 30까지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한국이랑 똑같은 맵에서 사냥하니까 좀 그렇네. 한국에는 없는 맵으로 한번 가보고 싶은데 길을 모르겠어요. 길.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레벨 30이 되었습니다.
됐다. 30레벨. 눈덩이야 이거? 여기서 표창이 뜬 것 같은데, 눈덩이 표창이 떴습니다. 그리고 1000점, 1000점이 아니라 1000까지 모았고요. 와, 대박이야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2차 전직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2차 전직은 다음 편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빠이빠이.